캐스팅의 조합도 완벽하지만 드디어 강동원과 비가 만났습니다. 레인. 비가 내려요.
네.
보니까 엄청난 비. 우산을 잡았어요.
<laughs> 그러네요.
네.
네.
어떠셨나요? 강동원과 비.
어,
그 속에서 액션 연기, 감정 연기하는 게 쉽지 않았을 텐데요.
음, 뭐 일단 제가 이번에는 되게 브레인 담당이었어서 많은 액션이 있었진 않았지만, 어, 네, 그러고 보니까 정말 우산을 쓰고 있었네요. 그리고 <laughs> 제가 그 우산 쓴 영화들이 대부분 잘 됐었는데 <laughs> 네, 이번에도 잘 됐으면 좋겠고, 어, 너무 추웠던 기억이 나요.
대박이 났죠? 네.
너무 추웠어요. 네.
잠깐만, 지금 이 얘기 들으니까 갑자기 생각난 건데, 그 유퀴즈에 윤여정 선배님이 나오셨을 때 강동원 씨와 통화한 게 이겁니까?
네. 그거 저거 찍고 있을 때였어요. 네.
그때 나 너무 힘들다 그랬더니 저도 힘들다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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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그게 이거 찍고 있을 때고, 저는 막 그때 막 비 속에서 막 뛰어다니고 막 이제 막 구르고 막 이러고 있을 때였어가지고.
그래서 선배님보다 내가 더 힘들다라고 했던. <laughs>
아, 저, 제가 더 힘들다라고 한 건 아닌데, 아, 저도 힘들다.
음, 네. 나도 힘들다. 예.
<laughs>
<laughs> 그게 바로 설계자. 그거 아시죠? 배우분들이 정말 고민하고 고생을 한 만큼 관객들은 정말 더 웰메이드된 신들을 만난다.
그렇죠. 그만큼 공을 많이 들이는 거기 때문에. 네.
자, 그 작품이 바로 설계자입니다. 기대를 안 할 수가 없는데요. 자, 기대되는 작품 설계자에 대한